복숭아 샀는데 맛없었던 적 있으시죠? 이렇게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복숭아 병조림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복숭아는 털이 있어서 꼭 베이킹소다로 씻어주세요. 껍질은 깎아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냄비에 잘라둔 복숭아 과육을 넣고 물 500ml, 설탕 종이컵 기준 3분의 2컵 넣고 10분간 끓여줄게요. 저는 단맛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소금을 조금 넣었어요. 설탕 대신 알룰로스를 쓰면 칼로리가 낮아져요. 여기에 오미자청이나 붉은 계열청을 조금 넣어주면 색감이 더 이뻐져요. 끓이면서 나오는 거품은 걷어줘야 깔끔해집니다. 10분 정도 끓여준 후 불 끄고 잔열로 5분 정도 식혀줄게요. 레몬즙 2스푼 둘러주면 완성이에요. 열탕 소독된 병에 넣고 냉장고에 차갑게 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맛없는 복숭아 버리지 말고 앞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이건 해장용으로 딱 좋은 레시피입니다. BTS 정국님이 만든 레시피 불닭 라죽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냄비에 물 500ml를 넣고 끓여주세요. 물이 끓는 동안 라면을 봉지 그대로 최대한 잘게 부셔줄게요. 이때 김가루가 없다면 조미김도 부셔주세요. 물이 끓으면 부셔준 면과 건더기, 스프, 불닭소스 한 스푼, 김가루, 햇반 한 공기, 들기름 한 스푼을 넣고 끓여주세요. 생각보다 면이 금방 익어 밥은 1분만 데운 상태로 넣어주고 3분 끓이면 딱 맞습니다. 라죽의 농도가 걸쭉해지면 불 끄고 후추 3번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참깨 뿌려 먹으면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집에 있는 재료로 간단하게 한 끼 먹기 좋아요. 양배추 이렇게도 드셔보셨나요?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는 양배추 비빔밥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양배추 100g을 먼저 최대한 얇게 썰어서 물에 한번 헹군 뒤 물기를 빼주세요. 고소함을 더하기 위해 절구에 통깨 넣고 갈아주는데 없으면 손바닥으로 비벼서 으깨주셔도 됩니다. 볼에 양배추 담고 고춧가루 한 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간장 한 스푼, 매실청 한 스푼, 고추장 반 스푼 넣고 손에 힘을 줘서 최대한 주물거리면서 무쳐줘요. 참기름과 아까 갈아준 통깨까지 넣고 5분 정도 놔두면 양배추에서 물이 생겨 나중에 비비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볼에 밥 반 공기 담고 양배추 올려주고 참치 작은 캔 반 정도 넣어주는데 참치는 선택사항이니 꼭 넣지 않아도 돼요. 여기에 노릇하게 구운 계란 후라이까지 올리면 완성입니다. 야무지게 비벼서 한 입 먹으면 양배추의 아삭아삭한 식감과 매콤 고소한 양념이 너무 맛있고 다이어트식으로도 딱이에요. 면만 삶으면 바로 드실 수 있습니다. 화제의 레시피 최화정 간장국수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청양고추 2개를 4등분해서 잘게 다져주세요. 매운 걸 못 드신다면 쪽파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볼에 물 50ml, 츠유를 50ml와 잘게 다져준 청양고추를 섞어주세요. 냄비에 소면을 넣고 3분 끓여주세요. 삶은 소면을 찬물에 헹군 후 물기를 탈탈 털어주세요. 큰 볼에 방금 만든 소스와 얼음을 넣고 섞어준 뒤에 소면을 넣어 먹으면 완성이에요. 짜다면 츠유 양에 따라 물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소스에 들어간 청양고추가 핵심입니다. 소면 대신 메밀면으로 먹으면 시중에 파는 냉모밀보다 맛있어요.
술에도 밥에도 잘 어울리는 요리입니다. 백종원의 들기름 계란 후라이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릇에 계란 노른자가 안 터지게 5개 깨주세요. 팬에 들기름 5스푼 두른 후 중불로 두고 계란을 부어주세요. 계란이 끓으면서 거품이 생기고 부푸는데 젓가락으로 공기를 빼주세요. 반 정도 익으면 계란끼리 분리해주세요. 진간장 2스푼을 팬 가장자리에 둘러주고 분리된 계란 사이로 간장이 스며들게 해주면 완성입니다. 이대로 먹어도 좋고 간장 계란밥으로 만들어 먹어도 좋아요. 정말 간단한 요리라 따라하기 쉽고 맛있습니다. 술안주로도 해장용으로도 밥 반찬으로도 좋아요. 지금이 딱 제철입니다. 지금 먹어야 더 맛있는 보양식 멍게무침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멍게 500g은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주고 체망의 물기를 1시간 정도 빼주세요. 물에 씻어낼수록 향이 사라지니 짧게 씻어주는 게 좋습니다. 멍게 수분이 많기 때문에 물기는 최대한으로 빼주셔야 해요. 무 100g은 나박썰기로 얇게 썰어주고 소금 1티스푼 넣고 버무려서 절여주세요. 절여진 무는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파 한 대는 잘게, 청양고추 2개와 홍고추 하나는 어슷썰기로 썰어주세요. 그릇에 고춧가루 6스푼, 다진 마늘 크게 1스푼, 멸치액젓 2스푼, 참치액젓 1스푼, 생강청 반 스푼, 조청 3스푼을 넣고 양념을 불려주세요. 이렇게 미리 해두면 무칠 때 양념이 달라붙어 더 맛있습니다. 멍게는 반으로 잘라주고 고춧가루 1스푼, 국간장 1스푼을 넣어 밑간해주세요. 절여둔 무와 야채들 양념을 넣고 살살 버무려주면 멍게무침 완성이에요. 3월에서 5월까지가 제철이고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풍부해 보양식으로 딱입니다. 흰밥에 멍게 가득 넣고 김가루, 참기름 넣어서 비벼 먹어도 좋아요. 멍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계속 손이 가는 반찬입니다. 바삭달콤 오징어 실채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오징어 실채 250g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팬에 기름 2스푼 둘러주고 약불에 오징어 실채를 볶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바삭해집니다. 넓은 쟁반에 한번 볶아준 실채를 골고루 펼쳐 열을 식혀주세요. 팬에 진간장 1스푼, 설탕 1스푼, 맛술 1스푼, 식용유 2스푼을 넣고 불 켜서 끓여주세요. 양념이 끓으면 실채를 넣고 최대한 약불로 볶아주세요. 양념이 입혀졌으면 올리고당 2스푼, 마요네즈 2스푼을 불 끄고 볶아주세요. 잔열이 남아있어 불 끄고 볶아도 괜찮습니다. 마무리로 통깨를 뿌리면 완성입니다. 냉장고에 넣어도 딱딱해지지 않아요. 계속 집어먹게 되는 맛입니다. 맥주 그냥 드시지 말고 이렇게 활용해보세요. 감칠맛 대박인 계란장조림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실온에 둔 계란을 준비해주세요. 실온에 5시간 정도 뒀던 계란을 쓰는 게 제일 좋지만 급하다면 상관은 없습니다. 실온에 둔 계란을 사용해야 나중에 삶았을 때 껍질이 예쁘게 까집니다. 냄비에 계란을 넣고 계란이 물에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주고 소금도 한 큰술 넣고 14분 정도 삶아주세요. 다 익은 계란은 찬 물에 5분 정도 담궈주고 껍질을 벗긴 뒤 네 방향으로 살짝 칼집 내주세요. 칼집을 내면 이따 양념이랑 같이 졸여줄 때 양념이 잘 스며들 수 있습니다. 냄비에 계란 넣고 맥주 250ml, 진간장 4분의 1컵, 설탕 1스푼, 굴소스 반 스푼 넣고 한번 섞어준 뒤 청양고추 2개 넣고 끓여주세요.
맥주는 흑맥주만 아니라면 뭐든 다 괜찮습니다. 중불에 20분에서 30분 정도 끓여주는데 홍고추 넣고 함께 푹 졸여주면 좋아요. 소스가 어느 정도 졸아들고 계란인자의 색이 갈색으로 양념이 잘 배었으면 불 끄고 한 김 식혀주세요. 이제 냉장고에 넣어서 식혀주고 나면 맥주 계란장조림 완성이에요. 달달하고 짭조름한 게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이게 바로 최고의 밥 반찬 아닐까요? 양념 가득 매콤새콤한 오이소박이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물 2리터에 천일염 100g 정도 부어주고 팔팔 끓여주세요. 꼭 천일염이 아니더라도 그냥 소금을 사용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물이 팔팔 끓으면 식혀주세요. 오이는 흐르는 물에 씻어주고 칼등 부분으로 오이의 돌기 부분을 긁어내주세요. 오이는 껍질째로 사용해줄 겁니다. 흐르는 물에 오이를 문질러 씻어 양끝 부분을 잘라내고 4등분해서 썰어준 다음 끝부분 조금 남겨두고 십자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양끝에 젓가락을 두고 자르면 일정하게 남기고 자를 수 있습니다. 부추 200g을 반으로 잘라주고 1cm 크기로 송송 썰어주세요. 무 150g은 채 썰어서 준비해주면 됩니다. 오이에 소금물을 부어 30분 정도 절여줄게요. 그릇에 부추 200g, 무 150g, 고춧가루 7스푼, 액젓 3스푼, 매실청 3스푼, 새우젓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 넣고 마저 버무려주면 양념장 완성입니다. 오이는 칼집난 부분이 위로 가게 둔 채로 10분 물기 빼주고 칼집 부분에 양념을 꽉꽉 채워주면 오이소박이 완성이에요. 실온에 하루에서 이틀 정도 보관하고 냉장고에 두고 먹으면 됩니다. 바로 먹어도 맛있지만 보관해두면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죠. 흰밥에 너무 잘 어울려서 두 그릇도 거뜬하답니다. 고기보다 맛있는 버섯이라고요? 식탁에 빠질 수 없는 국민 반찬 느타리버섯볶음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느타리버섯 200g 밑동을 잘라주고 손으로 찢어주세요. 양파 반개와 당근 소량 채 썰어 준비해주세요. 냄비에 소금 한 스푼을 넣고 물이 끓으면 버섯을 넣고 1분간 데쳐주세요. 버섯을 데쳐줘야 나중에 냉장고에 넣어도 물기가 생기지 않아요. 차가운 물로 식힌 뒤 손으로 물기를 짜주세요. 이때 물기를 살짝만 짜주셔도 됩니다. 팬에 기름 두 바퀴를 둘러주고 다진 마늘 반 스푼을 넣은 후 지글지글 올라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채 썬 양파와 당근을 넣고 소금 한 꼬집 뿌린 후 5분 정도 볶아줄게요. 양파 숨이 죽으면 버섯을 넣고 간장 한 스푼, 소금 두 꼬집을 뿌린 후 볶아주세요. 참기름 한 스푼과 통깨로 마무리할게요. 굴소스 대신 소금으로 볶아서 깔끔한 게 계속 손이 가는 국민 반찬이에요. 오늘의 요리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